그날 내 세상이 무너졌다.
왔어? 아휴. 저기 짐 정리 다 된 거 보이지?
에이, 형 이사 도와주려고 온 건데 너무 그러지 마요.
내가 누구 때문에 이사 가더라.
아, 그나저나 오늘 오후부터 비 온다는데 형 이사할 땐 비 안 와서 다행이네요.
그게 위로야? 안 그래도 윤나랑 떨어져 살아야 돼서 우울해 죽겠는데. 윤나는 대회 준비한다고 얼굴도 안 비추고. 대니, 그렇게 해야 속이 후련하겠어? 다시 한 번만 생각해봐.
아, 형이 나나방에 함부로 들락날락 거리는 것도 싫고,
그거는 내가 가위 눌려서 무서워서 그런 거고.
시도 때도 없이 나나한테 전화해서 같이 밥 먹자는 것도 싫고,
배달 음식도 최소 주문 금액이라는 게 있다고.
아, 형 빨래랑 나나 빨래랑 막 같이 섞여서 돌아가는 건 더 싫고.
아, 간다 가. 빨리 손 씻고 와. 나머지 짐 옮기게.
형, 칫솔 안 챙겼어요.
일부러 안 챙긴 거야?
왜요?
어차피 나 이사 나가도 맨날 놀러 올 것 같은데 챙겨오기도 번거롭고 편의점에서 맨날 사면 돈 아깝잖아.
에이, 가져가세요, 형. 이사 가서 새로 살려면 돈 아깝잖아요.
에휴, 졌다 졌어. 알겠으니까 이 박스 좀 저 문 앞에 놔줘.
네. 어? 이 향.
어, 조심해. 그 이번 신제품이란 말이야.
신제품이요?
그래, 아직 런칭도 안 한 새 제품이라고.
아닌데. 분명 맡아본 향인데.
어디서? 다른 향이랑 헷갈리는 거 아니야? 아니지. 헷갈릴 수가 없지. Made in 제이든 공방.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향기라고 이건. 좀 서두르자 우리.
이게 여기 있었네?
뭐예요?
이날이거든. 내가 윤나한테 진하게 반한 역사적인 날. 윤나가 찍어준 거야. 아니, 아니 친구로 말이야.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해주고 응원해준 첫 번째 친구거든. 윤나나. 첫사랑하고 헤어지고 힘들어서 누구 한 명 잡고 얘기하고 싶은데 털어놓을 사람이 없더라고.
뭐냐 진짜.
솔직히 다 말할 용기가 안 나더라. 그게 뭐라고. 너무 힘들고 답답해서 윤나한테 다 털어놨는데 진심으로 위로해주고 안아주더라. 그리고 그날 집에 와서 이 향을 만들었지. 내 브랜드로 꼭 선보이고 싶었던 향이야. 맞아. 기억난다, 기억나. 참 신기하지? 향으로 그때 그 순간을 기억한다는 거.
네. 맑고 은은한 향에서 나나의 따뜻한 진심이 느껴져요.
그치? 그날 나도 누군가한테 위로가 됐을까?
나나는 그때나 지금이나 참 좋은 사람이에요. 그쵸 형?
응. 근데 말이야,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윤나가 아니고 나거든? 이 서사의 주인공은 제이든 왕이라고.
근데 형, 나나는 그때도 지금처럼 예뻤어요?
하, 진짜 내가 이 연애를 컨펌했다고?
너한테 야구가 어떤 의미인지 아는데 지금 몸 상태론 경기 못 뛰는 거 알지? 그만하자, 야구.
곧 비 온대요. 이런 날 비까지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.
아, 맞다. 오늘 비 온다고? 언제부터? 대니?
네?
오늘 비 온다며. 언제부터 온대?
어, 아마 그 오, 오후부터요.
뭐지? 왜 말을 더듬어? 에휴, 하필 이사하는 날 비가 오냐. 왕정든 윤나나 이별하는 날이라 하늘도 슬픈가 보다. 우산은 따로 빼놓는 게 좋겠지? 대니, 이거 현관 앞에 좀 놔주라.
네. 뭐야, 진짜 형이었어요? 형, 저 알았어요. 이 향수요. 비 오는 날, 첫 만남, 우연.
대박, 대박. 진짜? 진짜 이 향 맡으니까 막 그런 단어들이 떠올라? 또? 또 뭐 떠올라?
음, 풋풋한 싱그러움 같은 거?
맞아. 내가 그런 단어들 생각하면서 이 향 만들었거든. 이게 시트러스 향에.
베르가못 향.
대니, 천생 바텐더 맞구나. 대니 후각 내가 컨펌한다.
형, 진짜 고마워요.
뭐가? 설마 이사 가줘서 고맙다는 거야? 이렇게 잔인한 사람이었어?
형 아니었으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
대니 오늘 진짜 이상하다.
형이 너무 좋아서 그래요. 형, 이 향수요. 저 주시면 안 돼요?
갑자기 향수를?
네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 최애 향이 될 것 같아서요.
뭐야. 대니 진짜 뭘 좀 안다? 그래, 가져가. 대신 이건 알아야 한다. 런칭도 안 한 향수 선물하는 건 처음이라는 거. 그리고 이건 윤나 줘. 내가 만들었지만 윤나랑 진짜 잘 어울리는 향이거든.
네, 잘 전달할게요. 고맙습니다.
그래서 말인데 이번 향수들 런칭하면 바 곳곳에 디피할 수 있게 대니가 말 잘해줘야 된다. 알지?
그럼요.
네, 여보세요? 아, 네네네네. 열어드릴게요. 대니, 이삿짐 차 도착했대. 자, 이거 뿌려.
이게 뭐예요?
제이드니 컨펌한 body mist. 아까 짐 정리하느라 땀 흘렸을 거 아니야. 트럭에서 나란히 이동해야 되는데 땀냄새 질색이라고. 이게 보습 효과도 있어서 금방 샤워한 것처럼 뽀송해져.
이제 가요.
이 집에서 많은 걸 이루고 가네. 안녕. 고마웠다.
형, 저도요.